에이아이지 보험사의 질병입원비 보험 자동갱신형 십육 년 고객이었다. 일만 원대에 시작한 보험료가 매년 인상 자동갱신되어 이십일 년에는 팔만 원대였던 기억이 있다. 매년 갱신약관이 집으로 오기는 해도 뭐 신경이나 썼나? 이십삼 년 올해 팔월 어느 날 통장을 확인해보니 내가 알던 금액보다 거의 더블인 금액이 계속 자동 납부된 사실을 인지하고 보험사에 전화를 했다. 에이알에스 전화란 얼마나 짜증이 나는가? 어렵게 접촉하여 상담사, 설계사, 본사, 소비자 상담실까지 적어도 네 명 이상은 통화를 했으나 그들은 하나같이 앵무새 답변만 계속했다. 계약 당시 자동갱신형으로 되어 있어서 계약자 과실이란다. 우편 약관도 반송만 안 되면 무조건 수취한 것으로 인정한다는 황당한 답변. 포기하기엔 십육 년 고객한테의 조치가 괘씸하여 금융감독원에 딱 세 줄의 민원을 제기하고 다음날 바로 계약해지 전화를 하니 해지 만료하려고 사 분이나 붙들고 늘어짐. 화를 내고 해약. 그리고 잊고 있었으나 한 달 만에 보험사에서 전화가 왔네. 일 년치 보험료를 환급하기로 결정했고 금감원 민원은 취하하는 것으로 하자고. 이틀에 거쳐 상담 전화에 애걸복걸하면서 마지막 상담자에게 내가 한 말은 살림하는 사람이 갑자기 황당한 인출에 따지는 심정을 내 엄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아라. 고객 만족 상담실이라는 너희들이 이틀에 거쳐 고객의 입장에서 단일초라도 생각해 보았는가?